천국의 소별처럼 빛나게 하소서.
화내지 않으시고 잘 해주십니다.
그래도 성당 오면 좋은 거 없어요?
음, 있어요.
뭐가 좋아요?
크리스마스면 선물 받는 거.
우와, 그렇구나. 누가 선물 줘요?
신부님.
신부님이요?
그냥 그냥 찍어 찍어. 친절하다. 어쩔 때.
쌤이 친절하지가 않은데 어떡하지? 가끔
가끔
놀 때.
먼저 단점부터 말해요. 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교리 내용을 가르쳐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남자애들 말 잘 듣게 하는 거.
수업을 일찍 끝내주거나 칭찬해 주실 때입니다.
선생님의 첫인상을 말씀해 주십시오.
아, 진짜!
음, 일단은 매주 휴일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셔서 저희를 가르쳐 주신 거와 말 안 듣는데 자꾸 대드는데도 친절하게 가르쳐 주신 데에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의 장점은 끈기 있게 애들을 가르치는 것과 그리고 노력한다는 것, 그리고 열심히 한다는 것, 그런 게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음, 너무 화낼 때 빡 하면 애들이 무서워하니까 좀 친절하게 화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교리 선생님을 처음 봤을 때 좀 예쁘셔서 아주 좋았고 성격도 좋으셔서 정말 수업하기에 정말 편했습니다.
선생님이 고마울 때는 간식을 줄 때와 좀 되게 좋은 말 하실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당신이 선생님한테 하고 말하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아, 안 할래.
아, 안 할래.
Let's go. 작은 말, 작은 기자에서 온 박사인 기자라고 하거든. 다음 주 토요일 교리교사 날을 기념해서 영상 하나 만들고 있어, 있, 있어요. 질문 하나만 답해 주실 수 있, 있으세요? 질문 하나만 답해 주실, 답해 주실 수 있으세요? 선, 주일학교 선생님의 장점은? 주일학교 선생님의 장점 뭐 있으세요? 주일학교 안 다녀요? 응? 주일학교 다니세요? 안 다니세요? 주일학교 선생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일학교 선생님 좋은 점이
나 이현중학교.
네, 좋은 점이요. 기도하는. 기도하는 거요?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첫 만남이 어떠셨어요? 기분이 좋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좋았는데. 주일학교 다니면서 선생님이 가장 고마울 때는 언제였어요?
나 혼자 할게.
교리 시간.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릴 거거든. 내가
선생님 감사합니다.
음, 저는 학부모가 어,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왜 교리 시간에 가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을 받을 때가 제일 하기 싫어요.
어, 저는 학생이다시피 이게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학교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주일에 너무 쉬고 싶은데 주일 학교는 책임감 때문에 나와야 하는 그 부담감 때문에 가끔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교리교사는 여기 보세요, 학생들. 자, 이런 거 자꾸 찍어서 보내라고 할 때 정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두 번째, 신부님 모두 다 결혼 안 하셨지만 신부님들이 우리 맘, 저 맘입니다. 에이, 세 명 있는 맘이에요. 맘 모르실 때, 함께하는 쌤들과 함께하지 못할 때, 아! 그래도 우리 함께해요. 사랑해요.
네, 잘 들었습니다. 저도 예, 새 키우는 엄마로서 제 애들을 챙기지도 못하고 남편은 내팽개치고 교리 교사 한답시고 일요일을 성당에서만 보냈을 때 참 미안하면서 주님이 예쁘게 보실 거라 생각은 하지만 어, 너무 미안한 생각이 들고 이래도 되는 건가 할 때 참 교리교사 잠깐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일요일 날요 교리 수업 끝나고 집에 일찍 보내주세요. 집에서 쫓겨나겠어요.
아니요, 우리는 교리교사 그만두고 싶지 않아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만족합니다.
좋아요. 얘들아, 어린이 친구들 사랑해. 사랑해. 우리는 절대 그만두고 싶지 않아.
빨리 말해주세요. 나 이럴 때 교리교사 하기 싫다.
나 교리교사 하고 싶어요. <laughs> 하고 싶은 저 안 하고 싶은 적이 없어요.
어쩌면 마이크만 됐다 하면 목소리가 갑자기.
어, 이번에 처음으로 교리교사를 하게 되었는데 주위 선생님들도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또 교리교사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 제가 신앙학교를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는데 신앙학교를 제가 교리교사로 함으로써 정말 뿌듯함도 많이 느꼈어요. 네.
저는 이제 처음에는 교리교사가 하고 싶어서 들어왔다기보다는 그냥 친구들도 하고 그러니까 들어온 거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가 재밌나 싶기도 하고 애들도 말 안 들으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그랬었는데 이제 애들이랑 친해지고 그럴수록 더 애들도 저를 챙겨주는 것도 있고 또 애들 따라서 순수해지는 것도 같고 이제 교리교사 하면서 제가 학생 때 교리 받으면서는 몰랐던 또 교리교사로 하니까 네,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계속 하고 싶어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제가 교리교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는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교리교사가 하기 싫을 땐 언제예요? 문유경 선생님.
애들이 말 안 들 때요. 저는 없어요. 항상 좋습니다. 애들이 사랑스럽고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